차.
아니, 한 번 불렀거든?
응.
근데 그 혼자 부르 일단 십삼 년생 아니고요. 나연이가 워낙 재민이처럼 생기긴 했지만
아니라고요. 자.
십삼 년생이라고 한 거를 믿으실 줄 몰랐어요.
아니요, 저 사실 십삼 년생 맞아요.
전신 연령 그 정도 돼요.
못생겼어요.
네 얼굴.
그, 자동화 개망한 거?
그러니까 와 꼴등이 날에 왜 같이 하냐?
아니, 나는 오화사를 잘 안 믿어. 왜냐면 생각을 해봐. 야, 삼월 그 물고기 자리에 태어난 사람이 몇 명인데 그 사람들이 모두 불행해지는 건 아닐 거잖아. 그 날에.
아니 그래도 약간 확률이.
못생겼어요.
님이 더염.
응, 아니에요.
이거 좀 풀어보세요.
싫은데?
아 그럼 가지 말던가.
이게 뭐야? <laughs>
씨발 머리를 왜 묶은 거야? 꼬주 머리 안 감았지니.
응.
그래 보여 씨봉아.
오늘 감을래. <laughs>
진짜 개별로다. 대가리 네모네 보인다. 좀 더 위에 꽂아야 돼.
네몬.
네모네모 네모네모.
네모의 꿈.
나 여기다 꼽아야겠다.
씨발, 그럼 뭐가 무슨 의미가 있는 거죠?
가르마를 넘겨.
또라이인가? 또라이인가 혹시? 니 혹시 미쳤어?
캘리포니아 고딩머리.
미쳤나봐.
캘리포니아 뮤뱅 고딩머리.
개, 개소리세요? 아씨, 개싫어. 엉차. 나 들어줄게.
씨발.
들어달라고 하면 끝나는 일인걸. 입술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쓰레기 전남친송을 풀면서 먹방 해볼게요. 설구냥. 오도독 오도독. 지랄하지 마.
아니야 이거 이렇게 먹으면 안 돼, 이게.
<laughs> 지랄하지 마세요.
자. 우. 완전 복숭아 같다. 내가 너도 발라줄게. 들어봐. 눈 빠빠 해봐.
음, 빠빠.
좆같다.
아, 입술 똑같으니까 좀 그거임. 너무 그, 그 이질감 들어.
붕스.
빡.
아르노.
에 장지아오.
아르노 같은 소리 하네.
아르노?
아르노 같은 소리야.
아르노. 오빠 시작.
페이머스인 줄 알았네.
전혀 아닌데.
아니야, 그, 아, 아, 이지라는 거 있잖아, 그 앞, 앞부분에. 그, 그, 거긴 줄 알았어.
응, 아니요.
아니, 진짠데? 아니, 씨발, 입술만 빛나잖아, 자꾸.
아니 씨발로마 글로스를 발랐으니까 반짝이지 미친 새끼.
나는 반짝일 생각이 없었다니까. 아니야. 자, 영차 하는 거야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영차해. 하나, 둘, 셋, 영차! <laughs> 이씨.